안녕하세요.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. 지금은 안동, 안동입니다. 지금 토요일 새벽 여섯 시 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자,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, 지금 안동 일 박 이 일 여행 중인데요. 자, 이곳은 어디냐면 새벽 선상수상길이라는 곳입니다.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인데요. 어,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감동입니다. 감동. 와, 새벽. 아, 강변의 모습입니다. 자, 끝내주시죠. 와, 기가 막힙니다. 이야, 운무가 살짝 껴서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네. 선상수상길. 네, 이곳 한옥에서 일 박을 하고 새벽 아침 운동 산책 중입니다.